자, 여러분들 제가 이로치 미라이돈 코라이돈 코드를 받아왔습니다. 저는 전단지를 생각했는데 명함 사이즈더라고요. 자, 뒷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코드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코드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 소포 들어가서 시리얼 코드 암호로 받는다. 자, 그리고 코드를 입력하시면 이런 식으로 소포를 찾고요. 색이 다른 미라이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참고로 스칼렛에서는 미라이돈을, 그리고 바이올렛에서는 코라이돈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시리얼 코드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소프트가 두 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와우. 근데 진짜 은색이라서 그런가 더 미래지향적인 느낌인데요. 자, 리본 자체는 뭐 클래식 리본 있고요. 야, 이거 진짜 오토바이 같은데. 자, 라이트닝 드라이브 한번 써볼게요. 이야, 이거 이로치는 꼭 받아야 돼요, 진짜. 느낌 자체가 다르네. 자, 이상한 소포를 통해서 코라이돈을 받으면 이런 식으로. 와, 와, 존나 멋있어. 이야, 코라이돈. 와, 이건 꼭 받아야겠는데요? 와, 코라이돈 뭐야. 일단 기본적으로 멋있어. 자, 이런 식으로 바이올렛에서는 이로치 코라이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로치 두 마리를 받아봤습니다. 근데 단점이라면 이제 소프트웨어 두 개를 모두 가지고 있어야지 이 두 마리를 동시에 얻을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 점을 제외한다면은 개인적으로 미라이돈이 진짜 존나 멋있다. 코라이돈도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미라이돈에 한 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받으실 수 있다면은 미리 얻어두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요번 기회에 놓치면 또 얻기가 굉장히 어려워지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포켓몬은 받을 수 있을 때 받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동대 게임점에 가서 그냥 전단지 주세요 하니까 이 명함 사이즈 같은 이 명함을 하나 주셨기 때문에, 근데 이제 눈치 보여가지고 뮤츠 <laughs> 아미보를 하나 사긴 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이로치 코라이돈과 미라이돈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